내년을 좀 준비하는 틈새가 될 수 있는 곳들을 적어봤습니다. 대부분 흐름의 패턴이 뼈대가 이렇습니다. 거기는 구축이라도 상관이 없습니다. 내년에 거래량들이 올해 이제 지금 하반기보다는 조금 많이 늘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제 추이가 또 다시 9월 달에 좀 그 밑을 찍고 위로 지금 올라오는 양상이거든요. 신고가 비율도 지금 10월보다 11월이 더 많이 나오는 상황이고 9월보다 이제 10월이 조금 더 많이 나왔고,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거래량으로 먼저 보면요. 9월 11일 날 거래량, 이걸 왜 했냐면요. 지금 밑에랑 비교하기 위해서 한 거예요. 10월 11일 기준으로 9월 11일까지의 거래량들이, 9월의 거래량이죠. 9월의 거래량들이 2014건이었습니다. 9월 달에 2,900건 정도가 나왔습니다. 2,988건이 나왔는데 10월 11일 기준으로, 그러니까는 집계일이 한 19일 정도 남은 기준으로 2014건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근데 9월의 총 거래량은 2,980건이었습니다. 88건. 근데 자, 오늘 기준으로 이제 10월 달에 지금 아직 집계가 19일 남은 총 거래량을 보면요. 2,767건입니다. 한 220건 정도만 더 나오면은 9월의 거래량을 이제 따라잡고, 제가 생각할 때는 10월은 9월보다는 좀 더 많은 거래량들, 3,000건 중반대의 거래량들, 예, 3,000건 중반에서 후반대의 거래량들이 좀 나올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10월달 거래량들이 9월보다는 지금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10월 11일 기준으로 10월의 거래량은요 90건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10월 1일부터 11일간에 10월의 거래량 90건밖에 안 나왔습니다. 그런데 11월 11일 기준으로 11월 1일부터 11월 11일까지 11일간의 거래량은요 지금 177건입니다. 물론 여기에 조금 뭐 변수들이 있을 수는 있겠으나 지금 10월 달보다는 11월의 거래량들이 조금 더 빨리 가고 있는 추세입니다. 결론은 서울의 거래량이 9월보다는 10월이 더 낮고 10월보다는 11월이 거래량이 더 많이 나오는 상황이라서 하반기에는 9월 달이 저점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면서 그 하락 비율보다 보합 비율보다 상승 비율이 많은 지역들이 있습니다. 강남구 같은 경우는 재밌는 게 대부분이 신고가 갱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서울에서 상승 비율이 높은 곳은 강남구. 그리고 재밌는 거는 하급지인 구로구와 금천구 같은 경우도 지금 상승 거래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구로와 금천도 지금 봐도 되지만요. 사실상 거주 여건은요, 서울은 아닌데 서울 같은 경기 그 주변의 틈새를 광명도 한번 봐야 됩니다. 이제 틈새로 얘기를 해줄게요. 그냥 단순하게 올랐다 상승 거래 비율이 좋다는 것보다 양천구가 좋잖아요. 양천구가 상승 비율이 많으면요, 강서구를 보는 게 좋습니다. 그런데 이 강서구가 옆에 있네요. 그러면은 만약에 강서구에서 그 주변에서 반드시 살아야 된다면요, 그 틈새로는요, 김포에서 이제 강서구와 가까이 붙어 있는 김포 쪽으로 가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물론 강서가 훨씬 좋습니다. 그런데 이제 대체제로 내가 강서구에 갈 돈은 안 되고 이 근처에 살아야 된다고 하면요, 김포에 있는 고촌 쪽이나 이런 쪽으로 가는 것도 나쁘진 않거든요. 그리고 마포 같은 경우는 여기서 지금 마포에도 신고가가 나오더라고요. 그러면 우리는 또 어디를 봐야 되냐면요, 서대문이나 조금 하급지로는 은평구의 흐름도 봐야 돼요. 그러면은 우리가 또 하급지의 은평구에 대한 기회들을 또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종로구 같은 경우는 틈새를 어디를 봐야 되냐면요, 그 옆에 있는 서대문구, 예, 서대문을 또 같이 봐야 됩니다. 중구는 저는 조금 뭐 거리가 있어 보일 수 있는데요, 가까운데 동대문 같은 경우는 거래량이 늘어나는 속도가 지금 서울의 상승 비율이 높은 곳이 이렇게지, 거래량이 제일 많이 일어나고 있는 데가 사실은 동대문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상승 거래는 아직 많이 일어나진 않았어요. 보합 거래가 많아요. 보합 거래가 많고 상승과 하락의 비율이 비슷한데 동대문은 거래량이 늘어나는 속도가 지금 좀 빠른 편입니다, 서울에서. 그러면은 아직 가격이 움직이지 않은 동대문이 시기적 기회는 조금 될 수 있는 상황들이 좀 큰 지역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강북구가 지금 SK 북한산 시티 같은 경우는 거래량이 늘었죠. 그리고 노원 같은 경우도 조금 지금 주춤하고 그런데 강북구가 올라가면 노도강이죠. 노원하고 도봉도 틈새로 보시고 성북도 봐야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노원에 제일 좋은 아파트들이 조금 많이 있다고 생각해요, 기회적으로 볼 때. 그래서 서울의 상승 비율이 많은 것 중에서 조금 돈이 모자라면은 요런 구로나 금천 쪽에서도 괜찮은 아파트 보시고, 광명 보시고, 김포도 보시고, 은평구 보시고, 동대문도 좀 유심히 보시고, 그 다음에 노원하고 이런 도봉 성북구도 요렇게 이제 조금 보시면서 내년을 좀 준비하는 지역들을 한번 선정을 해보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게 이제 서울이거든요. 그리고 경기도 같은 경우도 이제 거래량들이 지금 어떻게 되느냐. 자, 아까랑 똑같습니다.
9월의 거래량, 그러니까 10월 11일 기준으로 9월이 거래가 얼만큼 되냐면요, 5,900건 정도 됐습니다. 5,900건 정도. 근데 경기도 같은 경우는요, 9월 달에 7,700건이 거래가 됐거든요. 그러니까는 10월 11일 기준으로 집계일이 19일 정도가 남은 기준으로 5,989건이 되었는데 총 9월 달에 집계된 건 7,700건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기준으로 이제 이 거래량들을 좀 따져보면요, 8,400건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한 달 전하고 비교해 볼 때 많이 늘지 않았나요? 8,000건이면요. 2,000건 이상이 지금 경기도는 빠르게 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경기도 거래량은요, 거래량 증가율이 서울보다 지금 빠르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상승률은 아직 낮지만은 거래의 증가율은 서울보다 경기도가 빠르게 나타나고 있는 양상이 있습니다. 이걸 또 지역별로 보긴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9월보다 10월이 낫다라는 걸 이제 보여준 거고요. 지금 거래량이요, 경기도도. 그리고 10월 11일 기준으로 10월 거래량, 이게 뭐냐면은 11일간의 거래를 제가 오늘 기준으로 한 거니까 지금 얼만큼 거래량이 나왔냐. 저번 달에 11일 동안요 410건이 나왔는데 똑같은 기준과 똑같은 날짜로 따져서 555건이 나왔습니다. 오늘 제가 집계를 해보니까 이것도 경기도가 빠르죠. 그러면은 경기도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속도면요 8,000건보다는 훨씬 많이 나온다는 거예요. 10,000건이 넘을 것 같습니다. 충분히 넘을 것 같습니다. 충분히 넘고 정상 거래에 가까이 11월 달은 경기도는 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경기도 같은 경우는 지금 속도가 상승 거래 비율이 높은 곳은 서울이 훨씬 많지만요. 지금 거래량을 따지고 거래량이 움직이는 속도는 경기도가 빠르다. 다시 한번요. 상승 거래 비율이 높은 곳은 서울이 많습니다. 근데 상승 거래의 비율은 아직 낮지만요. 거래량이 늘어나고 있는 곳은 경기도가 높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도의 거래량을 보고 이제 경기도의 틈새가 많죠. 상승 거래 비율이 비교적으로 높은 곳은 조금 요런 지역들입니다. 성남이라든지 분당, 수정, 중원 요런 지역들이 좀 많이 있는데 여기는 이제 경기도의 상급지죠. 상급지인데 지금 조금 그래도 가격대가 이 동네는 그나마 상대적으로 조금 많이 올라온 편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저는 개인적으로는 수정하고 중원에 정비사업들이 있잖아요. 정비사업. 그래서 정비사업 중에서 한 조합 설립인가나 사업시행인가를 준비 이상으로 준비하는 물건이 있으면요, 접근을 해도 되는데 이게 아직까지 지정 단계에 있는 것들은 좀 바라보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중원구는 먼 미래를 바라봐서 생애주기가 조금 젊은 사람들이 이런 중원구나 이제 수정구에 있는 정비사업지를 역세권도 좋고 역세권이 아닌 곳도 세대수가 엄청 많은 데가 있습니다. 예, 철거 단계에 간 데도 있고 그런 데는 지금 뭐 아까 말했던 6억 미만의 물건들을 우리가 만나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그 상급지의 정비 사업들을 또 우리가 보면서 비교적 상승 거래 비율이 높은 지역이지만은 장기적 미래 관점에서의 수익률을 볼 때는 상급지의 정비 사업들을 가져가는 것도 나쁘진 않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상승 거래 비율이 비교적 높은 데가 동안구입니다. 동안구가 지금 그래도 입주 물량이 좀 있는데 그래도 조금 상승 비율이 좀 나왔습니다. 예. 근데 여기선 이제 틈새를 어떻게 우리가 봐야 되냐면은 여기는 의왕하고 군포를 봐야 됩니다. 의왕은 제일 좋은 거는 이제 인덕원 주변이죠. 인덕원 주변하고 이제 그런 데가 이제 좋고, 그리고 진보하는 지역 중에서 역세권은 의왕역 주변이지만은 여기도 정비사업이 있지만은 진보 폭이 큰 곳은 도심 쪽입니다. 도심 쪽이 정비사업이 많습니다. 그리고 군포 같은 경우도 사실은 선도지구가 지정되는 데가 있죠. 지구랑 리모델링이 안 되더라도 이제 입지적으로 좋은 곳이 있습니다. 이제 을지 쪽이나 뭐 세종 쪽이나 이런 데나 아니면은 그 산본역 주변에 중심으로 거기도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은 좋은 들어가는 타이밍이고 틈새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수원 권선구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상승 거래 비율이 조금 높아졌는데 이게 원래 영통구에서 좀 많이 있다가 권선구로 조금 넘어왔어요. 그럼 그 다음은 장안구겠죠. 장안구 같은 경우도 뭐 조금 하급지에서는 뭐 수원에서 그 북쪽에 있는 뭐 한일타운 같은 주변이라든지 아니면은 장안구 정자동이라든지 뭐 이런 지역들을 한번 좀 유심히 보는 것도 틈새가 될 수 있다 생각합니다. 그리고 안산시 단원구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상록구를 좀 봐야 되겠죠. 그리고 용인시 수지구 같은 경우는 지금 상승 비율이 좀 높아졌다면요. 기흥구의 보정동이나 마북동은 구성역 있는 데죠. 그리고 기흥역 주변으로 이제 그 틈새를 조금 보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하남 같은 경우는 여기는 지금 많이 또 반응이 됐거든요. 많이 됐는데 구리가 아직 덜 움직였어요.
네, 그래서 8호선 학군과 결합한 지역들이 있습니다. 이런 지역들도 사실은 틈새가 이제 될 수 있는 거고요. 고양시 같은 경우는 일산 구축. 예. 근데 이게 킨텍스 쪽 있죠? 킨텍스 주변은 조금 지금 고평가돼 있는 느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지금 경기도와 서울 같은 경우는 조금은 상승 거래 비율이 높은 곳과 거래량이 증가하는 부분들을 조금 찾고 거기에 맞는 이제 틈새들을 조금 우리가 확인하고 가는 게 이제 중요하겠죠. 이제 정리를 하면요. 서울시는 거래량이 9월 달이 가장 낮았고 하반기 들어서 10월 달이 9월 달보다 많이 일어날 거고 11월 달도 많이 일어날 겁니다. 그거보다는. 그런데 조금 이게 아주 절대적으로 지금 많이 올라간 건 아닌데 그에 반해서 상승 거래 비율은 서울은 올라가고 있다. 그리고 경기도는 반면에 거래량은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 속도가 서울보다 빠릅니다. 근데 상승 거래율 자체는 조금 낮습니다. 그래서 그런 틈새들을 이제 그런 지역들이 상승률이 높은 지역들이 이런 지역들이고 그 중에서 이제 틈새가 될 수 있는 곳들을 제가 한번 그냥 적어봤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이제 지역별로 한번 보시는 게 필요할 것 같고, 이런 흐름들이 어떤 식으로 움직이냐면 이게 이제 정석은 아닌데 대부분 흐름의 패턴이 뼈대가 이렇습니다. 좀 요런 식이거든요. 보통 지역의 흐름이 어떻게 올라가냐면요. 요 강남 3구에서 제일 핵심적인 방향성들이 많이 생깁니다. 뭐 이제 도심도 있고 한데 요 위에는 그냥 강북권이라서 요렇게 움직이면 위에가 이제 흘러갑니다. 요 마포, 용산, 성동, 광진 요쪽 위쪽은 얘들이 이제 움직이면 위로 이제 흘러가는 양상들이 있는 거고, 그 아래쪽만 좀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한강이 여기 사이에 있어요. 한강이 있는데 가격의 흐름은 강남 3구에서 많이, 많이 먼저 일어납니다. 그러면은 이 강남 3구는요 오만 데다가 방향성을 다 줍니다. 근데 뭐 저 멀리부터 주는 게 아니라 그 근처에 있는 것부터 줘요. 그리고 첫 번째로 주는 게 이 경부선 라인이거든요. 판교, 분당, 성남 쪽이랑 이제 용인, 수지, 화성 요런 식으로 이제 가격이 흘러가요. 흘러가고 그 다음에 강남 3구에서 또 대장급인 과천, 판교 쪽을 가고 과천이 경기도에선 대장이죠.
과천 쪽으로 흘러가는 라인이 있어요. 그 라인이 이제 평촌, 의왕, 인덕원 라인 쪽으로 흘러가고, 요거는 북수원 쪽으로 좀 영향을 미치고, 화성, 동탄 같은 경우 또 남수원 쪽으로 좀 영향을 미치거든요. 그래서 수원도 그래서 결국은 강남 3구에 나중에 영향을 미치는 생활권에 들어갑니다. 어차피 지금 이것도 분당선이 연결돼 있고 하니까 신분당선, 분당선이 연결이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강남에서 이렇게 흘러 퍼지고요. 강남 3구랑 용산이랑 여의도의 어떤 강한 압력과 수혜를 받는 곳이 동작입니다. 바로 가면은 강남 3구가 있고 왼쪽 오른쪽 가면은 왼쪽 가면 여의도가 있고 위쪽 가면 용산이 동작입니다. 이 동작에서 노량진이라든지 이제 저기 흑석 뉴타운이 큰 뼈대가 되어서 이제 이 동네를 주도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동작도 사실은 빨리 자극이 되는데요. 그리고 이제 재건축 같은 경우는요, 강남 3구, 여의도, 목동. 그래서 이게 이제 연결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강남 3구, 여의도에서 목동으로 연결된 건요, 그 근처인 또 입지 여건이 괜찮은 광명으로 이어집니다. 그리고 강남 3구에서 또 반대쪽으로 하면 강동도 움직이거든요. 고덕 그라시움도 지금 신고가가 나오고 있거든요. 강남 3구 옆에 있는 고덕이 움직이면요, 그 하남과 거기 길 건너, 강 건너의 구리까지도 영향을 미칩니다. 왜 영향을 미치냐? 이제 8호선이 연결이 됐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영향권에 있는 지역입니다. 그리고 용산은 왼쪽 오른쪽으로 가격들을 퍼뜨립니다. 이런 식으로 가격들이 움직입니다. 그래서 핵심은요, 이 빨간색들이에요. 그리고 도심도 한 개가 더 있는데 그냥 용산하고 도심을 같이 포함시켰습니다. 그래서 요 세 개가 서울의 가격들을 주도를 합니다. 그리고 얘들이 이제 퍼져나가는 양상들이 이렇게 생기는 거예요. 그럼 이게 퍼져나가면은 이 동네에 대장들이 있겠죠. 각 대장들의 아파트들이 신축도 있고 구축도 있겠지만은 강남 같은 경우 압구정 현대가 이제 구축이겠죠. 구축에서 퍼질 수 있는 건데 우선은 보편적으로는 신축, 준신축, 구축. 결국은 구축도 움직이거든요. 그러다가 이게 차고 넘치면 어떻게 되냐? 비아파트로 가는 겁니다. 비아파트로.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요. 지역의 흐름은 이런 식으로 흘러갑니다. 강남 3구와 여의도와 도심 용산을 중심해서 이런 파동으로 좀 펼쳐지고 이게 이제 다 퍼지면은 각 지역으로 이제 decoupling이 일어나서 시기적인 부분들이 조금 다르지만은 퍼지게 됩니다. 그리고 물건적으로는 요렇게 해서 다시 돌고 돌거든요. 신축이 무조건 인기는 항상 있었지만은 신축만 무조건 오르는 건 아닙니다. 지금 그러면은 이런 뉴스는 뭐냐? 그 똘똘한 한 채 공사비 상승에 뭐 서울의 신축 구축 차이가 가격 차가 6억에 육박한다. 옛날에도 5억 이상 육박했고 4억이다 뭐 이렇게 말이 많았지만은 확실히 신축이 빠른 건 사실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건요. 여기서 보신 것처럼 구축이 안 오르냐? 안 오르는 거 아니거든요.
구축이 신축보다 초반에 오르는 속도도 느립니다. 왜냐하면 이제 건물의 가치들이 많이 상실되니까. 그런데 실질적으로 구축도 가격들이 많이 올라갑니다. 예를 들어서 좋은 입지에 아까 과천 얘기를 했는데 과천의 래미안 슈르를 볼게요. 얘 구축이거든요. 언제 지어졌냐? 2008년도 8월 달에 준공이 됐습니다. 근데 얘가 구축인데 가격이 안 올랐나요? 올랐습니다. 2008년도. 그러면 지금 여기가 16년 전이잖아요. 아니 여기는 20년이 안 지났잖아. 그리고 급지로 따지면 되게 좋잖아 라고 얘기를 하면요. 그러면 20년 된 차 아파트인 구축의 용적률이 많은 서대문입니다. 여기는 서대문이고 한 중급지 정도. 얘는 25년 된 아파트예요. 1300세대고 1998년도에 만들어졌죠. 근데 구축 한번 보십시오. 구축인데 가격이 안 올랐나요? 가격이 오르거든요. 근데 사람들이 이제 구축이라서 가격이 안 오른다고 생각하는데 구축도 오릅니다. 얘도 지금 용적률 보니까 316%예요. 316%. 근데 가격은 오르거든요. 구축이 안 오르는 게 아니라 땅의 가치가 좋은 곳은 올라갑니다. 건물의 가치는 떨어지고. 그리고 이제 더 하급지인 20년 된 아파트 구로의 삼성 래미안을 보시면은 삼성 래미안도 지금 74 타입 보면은 가격들이 떨어졌다고 올라갔잖아요. 이렇게 올라가거든요. 구축도. 그리고 여기 보니까는 최근에 보니까는 얘는 대형 아파트는 거의 고점에 가까이서 움직이고 있어요. 얘들은 구축인데 2004년도에 이제 20년 된 아파트인데. 이제 제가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건요. 우리가 무조건 신축이 좋은 건 맞아요. 사람들이 선호하는 건 맞아요. 그런데 신축만 오르는 게 아니라 구축도 그 타이밍이 있습니다. 그래서 신축만 올라서 신축만 하는 게 아니라 돈이 모자란다고 하면요. 신축 다음에 올 준신축이나 구축들을 준비하면서 그 다음 올라가는 것들을 기다리는 게 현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오른 수익을 통해 가지고 갈아타기에 기반을 삼으시면 되거든요. 방금 말한 것처럼 지금 새 아파트는 재건축이 되는 아파트가 아니거든요. 재건축은 나중에 되면은 가격들이 많이 올라가죠. 근데 방금 래미안 슈르라든지 지금 구로의 삼성 래미안이라든지 지금 독립문 극동 같은 경우도 용적률 300%가 넘는데 래미안도 마찬가지고요. 래미안 슈르만 조금 용적률이 200% 미만인데 나머지는 다 300% 넘습니다. 근데 가격들이 아까 보신 바와 같이 많이 움직였습니다. 구축이 재건축이 되지 않더라도 땅의 가치가 올라갑니다. 원리가 이거예요. 땅의 가치는요, 시간이 지날수록 이렇게 올라갑니다. 근데 반대로 건물의 가치는요, 이렇게 떨어집니다.
계속 시간이 지날수록 언젠가 신축도 구축이 되잖아요. 근데 땅은 오래될수록 가격이 올라가요. 그러면 결국은 나중에 뭐만 남냐면요, 땅만 남아요. 땅의 가치만 남아요. 건물값은 거의 안 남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입지가 좋은 데는요, 구축이라도 계속 가격들이 움직여요. 입지가 안 좋은 데는 매 그 자리에 그냥 땅값이 오르는 것보다 조금 덜하게 그냥 조금씩밖에 안 올라요. 그래서 우리가 땅의 가치를 잘 발견하고 그 가치에서 땅의 가치가 주변의 인프라라든지 주변의 포장이 좋아지면서 올라갈 수 있는 여력이 생긴다고 하면은 거기는 구축이라도 상관이 없습니다. 구축이라도. 그래서 무조건 신축만 고집하지 말고 그러한 구축의 방향성들도 우리가 지금은 고민을 해봐야 될 때라는 부분들도 제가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